예. 지금 이제 전율 포구까지 왔습니다. 전율 포구, 우리나라 최남단 전율 포구라는 곳까지 와가지고, 그래 여기가 애기봉 입구입니다. 여기서 한 칠 킬로미터 정도, 팔 킬로미터 그 사이에 애기봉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앞쪽으로 가면은 애기봉 쪽으로 가는 길인데, 지금은 이제 내일 아침 비 소식 때문에 애기봉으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키로수를 좀 더 많이 가고 적게 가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아침 비가 있으면 이제 텐트나 이런 게 실제 다 젖습니다. 다 젖으면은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같으면, 단기간 같으면은 텐트 들어가서 조금 뭐 축축하더라도 젖어가 있는 상황이라도 그냥 이제 또 뭐 계속 가면서 한두 번 더 사용하고 집에서 말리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텐트 젖고 뭐 침낭이 꿉꿉해지고 이러면은 침낭은 습기가 많이 찹니다. 습기가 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만, 텐트가 젖고 이러면은 물기 다 털어내고 안 말리는 이상에는 무게가 나갑니다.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실제 배낭도 지금 뭐 최대한 가볍게 해가지고 요번에 야든 침대하고 전부 다 보냈습니다. 택배로 다 보내고 옷이고 뭐고 최대한 줄일 거 다 줄여가지고 출발했는데, 또 젖어가 있고 이러면은 옆에 침낭이나 이런 데도 습기가 옮겨가든지 이러면은 무게만 더 늘어나고 불편한 게 상당히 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비가 맞지 않는 곳, 여기가 어딘가 하면은 전율 이제 포구 입구에 보면은 평화누리길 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쉼터라는 곳에 이렇게 정자가 있고 앞에는 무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있고 해가지고 여기서 일단 이제 일 박을 하고 내일 아침 좀 일찍 일어나 가지고 정리를 한 다음에 식당이나 아니면은 가까운 식당이나 커피숍으로 이동해 가지고 거기서 비 그치기를 기다렸다가 비가 그치면은 출발을 해보랍니다. 만약에 비가 좀 늦게까지 온다면은 평화누리길 애기봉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마을 쪽으로 해가지고 질러 가야 되고, 그렇지 않고 좀 일찍 그쳐준다면은 애기봉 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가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계속 가다 보면은 강화도, 강화도에서 조금 더 가서 한 바퀴 돌고 나면은 인천으로 가서 이제 섬 쪽으로 가보려고 노력은 합니다만은, 병원에서 십삼 일 있다가 오늘 퇴원했는데 발목이 그렇게 이제 뭐 썩 좋은 건 아닙니다. 이게 쉰다고 쉬면은 조금 좋아지기는 좋아집니다. 인대 세 개 중에 하나가 떨어졌고 또 조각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뭐 아직까지 큰 무리 없이까지 왔습니다만은 앞으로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큰 걱정은 안 합니다. 이거 모르고 출발했는 것도 아니고 알고 출발했기 때문에 조금 더 가면서 그때 또 상황에 따라 가지고 조치를 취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다 또 힘들면 또 병원에 입원하면 됩니다. 또 병원에 입원했다가 빨리 이제 뭐 대구로 내려오라고 얘기하는데 저도 대구 가고 싶습니다. 대구 가고 싶지만 그래도 제가 이거를 거의 이 년 가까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간다라고 생각하고 이 년 가까이를 준비하다가 이렇게 출발했는데 허무하게 얼마 출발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뭐 고질적인 병입니다만은 이렇게 너무 통증이 심해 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는데 이거 가지고 포기하기도 싫고 해가지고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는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뭐 이렇게 보시면은 텐트, 매트리스, 깔판까지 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잠자리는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완벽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조금 쉬다가 뭐 지금 쉰다고 해봐야 누워있는 것 밖에 없습니다. 어디 갈 데도 없고 올 데도 없고 여기서 뭐 가봐야 어디 가겠습니까? 그리고 여기가 지금 차가, 차는 좀 많이 다니고 있는데 저녁 되면은 차도 많이 줄고 뭐 그렇게 차 소리에 저녁 되면 차 소리가 많이 시끄럽겠죠. 시끄럽기 때문에 좀 불편하겠지만은 그래도 그 뭐 불편한 거 어디 몰라가 하겠습니다. 그걸 감수하고 출발했기 때문에 일단 내일 이제 비가 일찍 그치면은 애기봉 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가지고 올 것이고, 그렇게 만약에 비가 이제 뭐 계속 온다든지 아니면은 날씨가 구전상 같으면은 마을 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가야 되고 애기봉은 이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준비는 생각은 해놨습니다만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돼봐야 하는 것이고, 하여튼 병원에 있을 때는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춥지도 않고 따뜻하니 좋았는데 어떻게 된 건지 뭐 출발만 하면은 날씨가 추워지는 게 내일 모레 같은 경우는 거의 영하 구 도까지 내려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현재 지금 영하 삼 도입니다. 요 시간에, 이 시간에 영하 삼 도인데 내일 아침 되면은 뭐 조금 더 추울지 덜 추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추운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비가 안 와야 됩니다. 비가 오면은 제일 좀 어중간한 게 아홉 시, 열두 시, 두 시, 세 시까지 비 오는 게 제일 어중간합니다. 아홉 시, 열두 시 이런 거. 그럼 출발 뭐 하고 있다가 열두 시 넘어서 출발하면은 실제 한 십 킬로미터 남짓 갑니다. 그래서 이제 뭐 비, 비가 제일 그렇고, 눈은 실제 뭐 상관할 건 없습니다. 눈은 상관없는데 비는 배낭이나 옷이나 모든 게 다 젖기 때문에 좀 불편한 게 많고, 눈은 그래도 거기 비해, 비해서는 상당히 양호한 편이죠. 그래서 뭐, 뭐, 눈은 괜찮은데 지금 아직까지 강원도 쪽은 눈이 많이 왔습니다만 여기는 눈 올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비가 이제 계속 오는데, 비도 이제 곧 뭐 요번 주만 하고 하고 금요일인가 토요일인가 또 비 한 번이 잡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지나면은 이제 날씨는 비가 이제 비 소식이 없으니까 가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도 편안하시고 좋은 밤 되십시오. 저도 지금 이제 뭐 누워가지고 잠은 안 오지만은 누워서 이것저것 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뭐, 뭐 응원해 주신 분들 상당히 고맙고 그렇습니다. 전화까지 해 주시고, 특히 우리 대모님, 저는 이제 대모님이라고 합니다. 연세도 많으신데도 비바 상당히 즐기시는데 대모님께서 몇 번이나 전화 오셔가지고 걱정을 하시면서 응원도 해주시고 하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대모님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어쨌든 간에 날씨가 많이 추워집니다. 이제 추, 추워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제 유튜브를 보신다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